자, 이번에는 근의 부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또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 차근차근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K값에 따라서 이 방정식은 근이 막 달라지겠지. K값을 잘 결정하면 두 근이 모두 양수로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서로 다른 부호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근의 부호를 물어봤을 때 해결하는 방법. 자, 우리가 근을 따질 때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첫 번째가 판별식이고요. 두 번째가 두 근의 합의 부호. 세 번째가 두 근의 곱의 부호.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근에 대한 부호의 조건이 나오면 그때 판별식은 어떨지, 두 근의 합은 어떨지, 두 근의 곱은 어떨지 차례차례 생각하면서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주시면 된다고요. 물론 좀 더 깊게 들어가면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건데 아직은 그럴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얘네들의 범위 한번 생각해 볼게. 자, 여러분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말은요, 양의 실수예요. 양의 실수. 다시 말하면 이 방정식이 일단은 실근을 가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판별식은 0보다 커야겠죠. 근데 어떤 친구들은 쌤, 이거 등호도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주 좋은 지적이야. 왜냐면 쌤 이거 판별식에서 했어요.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D가 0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이야. 이거 지금 두 근이죠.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서로 같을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 등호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돼. 해서 판별식 써볼게. 4분의 D를 쓰면 절반 제곱 빼기 AC. 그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K값은 작거나 같습니다. 마이너스 4보다. 이렇게. 등호 빼뜨리면 안 됩니다. 두 근의 합을 볼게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요. 그건 그냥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생각해봐. 두 근이 모두 양수면 더했을 때 양수가 나와야겠지? 양수끼리 더했으니까. 이거 당연한 결과지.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인데 두 근이 모두 양수면 곱해도 양수일 거 아니야? 당연히 0보다 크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해서 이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K의 범위는 빼기 5부터 빼기 4까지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다고요. 됐나요? 이게 바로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의 K의 범위입니다. 좋아. 한 번 더 하면서 연습해보자.
자, 이번에는 똑같은 문제에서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가 나오게끔 k를 정해보래. 그러면 판별식은 어떨까? 당연히 0보다 큰 거 아닙니까? 서로 다른 부호라는 거는 명백히 서로 다른 두 실근이지. 그래서 서로 다른 부호이고 절반 제곱 빼기 AC 아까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게 0보다 커야 합니다. 그럼 K는 빼기 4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 다음 여러분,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이면 두 근의 합은 부호가 어떻게 될까? 그건 모르겠지. 왜냐하면 절대값이 누가 큰지 모르니까 서로 다른 부호끼리 더했을 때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어요. 사실상 서로 다른 부호 따지실 때는 2번은 생략하는 게 맞는데 이 문제는 마이너스 a분의 b 2로 일단 정해져는 있습니다. 네, 이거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두 근의 합은. 자, 두 근의 곱을 생각해보면 서로 다른 부호기 때문에 곱했을 때 음수인 게 확실하지? 두 근의 곱 k 플러스 5 근계수 관계 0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5보다 작다 이런 결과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둘의 언제나 공통 범위 구해야 돼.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k의 범위는 빼기 5보다 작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한 번 더 해볼게. 자, 2차 방정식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여기까지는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한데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대요. 아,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대. 예를 들면 음근이 마이너스 5, 양근은 뭐 3 이런 느낌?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큰 이런 상태 말하는 거야. 그러면 아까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두 근의 합을 알 수가 없다고 했는데 이 조건까지 주게 되면 아, 음근하고 양근 더하면 음근의 절대값이 더 크기 때문에 더했을 때 음수일 것이다. 이것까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어찌됐건 판별식부터 써보자. 판별식은 0보다 크겠죠. 서로 다른 두 식인 게 명확하잖아. 그래서 절반 제곱 빼기 AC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게 0보다 커야 합니다. 그러면 m제곱 플러스 6m 마이너스 5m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건데 2차 부등식 좀 배워야 합니다. 이거는요, m에 뭘 넣든 간에 반드시 0보다 큰 겁니다. 왜 그렇냐면 이 녀석을 살짝 정리해보면 m 플러스 2분의 1에 전체 제곱에다가 4분의 35 이렇게 되거든. 생각해봐. m에 뭘 넣어도 2분의 1 더해서 제곱시켜버리니까 이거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거기에다가 4분의 35 더했으니까 이거 반드시 0보다 큰 거 맞지? 됐습니까? 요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그냥 이 정도 하고 넘어가시고, 사실은 공부 더 해보시면 알지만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 판별식 안 써도 상관없어요. 안 써도 상관없다고. 왜? 두 근의 곱이 서로 다르다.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 두 근의 곱이 음수가 돼버리잖아. A분의 C가 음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사실 판별식 b제곱 빼기 4ac는요. 해보나 마나. 보세요. A분의 C가 음수면 둘이 부호가 다르니까 이거 양수 돼버리죠. 마이너스 만나서. 그럼 b제곱에 양수 더해버리니까 무조건 0보다 커지게 되어 있어요. 뭐라고요 지금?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요. 여러분이 판별식을 쓸 필요가 없다고. 왜? 부호가 다르다는 말이 나오는 순간 판별식은 0보다 클 수밖에 없다고 수학적으로. 실제로도 보세요. 0보다 크잖아. 사실 안 따져도 상관없는 거야. 어찌됐건 그건 좀 더 공부해 보시고요. 두 근의 합 그러면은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6인데 이번에는 알아요. 두 근의 합이 음수라는 거 알아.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m값은 큽니다. 마이너스 3보다 이렇게 풀 수 있어요. 마지막 두 근의 곱 5m인데 그건 당연히 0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래서 m값 0보다 작습니다. 해서 이것을 모두 만족하는 m의 범위, 이건 신경 쓸 필요 없고요. 모두 만족하는 m의 범위 그러면 빼기 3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우리가 범위를 구했고요. 자, 실근의 부호 이야기가 나오면 판별식 따지고 두 근의 합 따지고 두 근의 곱 따지는 거다. 그런데 만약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다라는 말이 튀어나오게 되면 수학적으로 판별식을 생각할 필요가 없다. 여기까지 아시면 되겠습니다.